자, 층간소음 방지 이 부분에 관한 사항이 이 다음 시험에는 꼭 등장을 할 것입니다. 중요한 사항이고, 어, 시사적인 부분도 있고, 이제 층간소음관리위원회 오른편에 있죠. 이런 사항이 신설되었으니까 다음 시험에 꼭 등장을 할 수 있는 중요한 어떤 세대 간의 단지 내에서의 질서사항이죠. 보겠습니다. 자, 층간소음의 방지죠. 입주자 등 당위 속에는 임대주택의 임차인도 포함됩니다. 자, 층간소음에 대해서 피해주지 않도록 해야 되겠죠. 층간소음이라서 벽간소음 아래 위층뿐 아니고 이제 대각선에 위치한 것도 층간소음에 포함이 되어진다라는 부분도 시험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른편 살짝 보시면 다만 욕실과 화장실과 다용도실에서 급배수로 인한 소음은 제외한다라고 하죠. 그래서 그렇지만 뭐 새벽에 너무 빨래를 많이 하시면 또 피해를 줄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자제를 좀 하십시오. 직접 충격 소음이죠. 또 간접적으로 공기 전달 소음, 음향 소음도 여기에 포함이 되어진다라고 하는데, 여기에 있는 기준, 여기 수치까지는 뭐 저희 법규에서는 나오기가 좀 힘들지만은요, 체크만 살짝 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본문을 딱 보시면, 자, 층간소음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면 피해를 입은 주민들 간에 서로 다툼이 발생할 수 있겠죠. 직접 싸우지 말고, 이럴 때는 관리 주체한테 먼저 이 사실을 알리고 이제 협조를 요청하라 라고 합니다. 그러면 관리 주체가 실제 세대를 방문해서 피해가 있다라고 판단되어지면은요, 권고 등을 조치를 하게 되겠죠. 자, 그런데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도 계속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요, 이때도 직접 서로 마주치면 싸우게 되니까 싸우지 마시고, 층간소음 그 현장 공동주택에 설치가 되어져 있는 층간소음관리위원회가 있다라면 여기다가 신청을 먼저 할 것이고, 여기서도 이제 권고 조치를 받고도 계속될 때 그때 행정청에서 설치 운영하는 공동주택관리분쟁조정위원회나 또 환경분쟁조정위원회에 가서 신청할 수 있고, 이때 조정안을 가지고 나중에 재판 청구해서 법원의 판결도 받아올 수가 있습니다. 관리체는요, 이러한 층간소음 예방과 분쟁조정 교육을 또 필요할 때 실시를 할 수도 있다라는 부분도 체크를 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른편에 살짝 보시면요, 층간소음의 범위와 기준, 이번 시험에 나왔었죠. 층간소음의 범위와 기준은 국토교통부와 환경부입니다. 행정안전부가 아닙니다. 국토교통부와 환경부가 정하는 공동부령으로 정한다 해서 간단하게 한 페이지짜리 요 기준이 위에 있는 이 내용으로 이렇게 나와 있다, 이렇게 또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밑에 그 날개편에 샤프 또 보시면요, 층간소음관리위원회, 이것은 입주자 등이 관리규약으로 정한다라면 층간소음관리위원회를 구성 운영을 할 수 있다가 기본적인 원칙이다. 할 수 있다, 의무사항은 아닙니다. 하지만은요, 일정한 규모 이상일 때는 구성을 하여야 한다, 의무를 부여하죠. 이 대통령령이 이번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칠백 세대, 칠백 세대 요 규모 이상 되는 공동주택은 층간소음관리위원회 구성에 의무가 있다. 그래서 어, 그런 단지가 사실상 전체 단지, 우리 한국에서 단지에서 칠백 세대 이상이 한 뭐 오분의 이도 안 됩니다. 안 되기 때문에 대부분 다 보시면 이 구성하게 되면은요, 밑에 구성원 보시면 관리사무소장이 포함이 되어지죠. 그래서 잘 하지 않는다, 음, 하지, 할 마음이 별로 없다, 이렇게 평가가 되어진다는 실무적인 얘기가 나옵니다. 만약에 둔다라면, 음, 여기 구성원은 보시면 입주자 대표의, 또 임대주택에서 임차인 대표의, 거기 동별 대표자들 다 포함될 것이고, 선관위 위원들도 포함될 수 있고, 또 공동체 생활 활성화를 위한 단체 있죠. 부녀회라든지 노인회에서 추천하는 사람도 여기에 포함될 수 있고, 관리사무소장이 여기에 포함되어진다. 이런 부분도 체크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편에 다, 다 본문에 오시면 간접 흡연 방지가 또 등장을 합니다. 자체적으로 흡연은 해서는 안 되겠죠. 하지만 저 피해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도 직접 아래층에서 부딪히면 싸우게 될 수 있으니까 직접 싸우지 마시고, 이 경우도 위와 같이 관리 주체한테 이 사실을 알리고 협조를 구하라. 음, 그래서 관리 주체에서 이제 피해를 끼친 그 입주자 등에 대해서 권고 등 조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조치에 응하지 아니할 때는요, 따로 어, 어떤 규, 그, 저기, 저, 저, 위원회 통해서 이 신청할 수 있다는 것이 없어. 없으니까 이 경우는요, 할 수 없이 계속 피해가 발생한다. 그럼 법원에다가 청구해서 법, 법원에서 각종 어떤 판결문을 받아오는 수밖에 없다. 이렇게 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또 그 밑에 보시면 공동체 생활 활성화 중요한 사항이죠. 활성화를 위해서 각종 어떤 단체 활동이라든지 조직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주로 보시면 부녀회라든지 노인회 등이 포함되겠죠. 자, 또 이 번 사항이 또 중요하죠. 그러면 이 조직이 형성이 딱 되어지면 모일 때마다 무슨 다가비부터 해가지고 각종 어떤 비용이 발생을 합니다. 이때 경비, 이 비용에 대해서는요, 관리비에서는 지원이 절대로 안, 안 돼요. 공동체 생활 활성화에 필요한 경비를 입주자 대표회나 관리처에서 일, 그 경비의 일부를 지원을 할 수 있는데, 이 지원에서 보시면 관리비 항목은 절대 쓸 수가 없고, 이 부수적으로 발생한 수입 있죠. 즉 잡수입들, 이것을 이, 이 비용으로 집행을 할 수 있는데, 이 집행도 마음대로 못합니다. 아래 규약으로 집행 항목 등을 정해놓고 있거나 또는요, 없다 할지라도 입주자 대표에 의해서 의결을 했을 때만 비용을 집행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도 체크하시고, 임의로 집행은 절대로 하지를 못한다. 이런 부분도 체크를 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넘어가시고 다음 페이지입니다. 이제 전문관리 편 봅니다. 전문관리, 주택관리업자, 주택관리사, 아, 또 보, 그리고 이제 관리사무소장에 <coughs> 대해서 나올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전문관리인입니다. 자, 관리업자죠. 관리업자, 주택관리업자, 위탁관리를 업무 대상 단지에서 위탁관리를 주택의 업무로 하는 바로 주택관리업자가 있습니다. 하고자 할 때 밑에 이 요건을 갖추고 등록을 하는데, 등록은 어디냐 하면 시군구청장한테 등록을 합니다. 이것은요, 관리하는 그 아파트가 있는 곳 시군구, 관할이 아니고 이 사업자니까 사업자 이 사람의 어떤 법인 소재지 또 본인 주소지 시군구청에 등록을 한다고 합니다. 자, 보시면은요, 어, 어떤 우리가 저기 어떤 변경사항이 또 발생이 딱 되어진 변경 신고를 하죠. 신고인데 관리자가 붙는 것은요, 전부 다 십오 일 안에 변경 신고한다 특징이 있죠. 일반적인 사업자는 삼십 일인데 관리자가 붙으면 십오 일이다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기준 보시면 <coughs> 많이 있지만요, 요 자본금이 이억 원 이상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개인일 때는 자산평가액이 이억 원입니다. 자, 또 기술 인력이 필요할 것이고, 인력 중에서 또 주택관리사가 있네요. 관리사 부가 아닙니다. 관리사 한 명 이상이 이, 이, 한 명 이상을 둬야만이 관리업자 신고를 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결격 사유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주택관리업자는요, 등록 말소 이 년밖에 없다. 딴 거는 보시면 좀 많죠. 많지만요, 관리업자 등록 결격, 등록 말소 사유는요, 아, 등록 결격 사유는 말소 이 년밖에 없다. 특징이 있고, 그러면 말소 사유가 또 참 많아요. 참 많은데, 이 많은 말소 사유 중에서 반드시 필요적으로 오른편 갑니다. 날개편. 반드시 말소를 하여야 하는 의무적 사유 있죠. 이건 반드시 또 암기를 꼭 해야 됩니다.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은요, 저기 뒤에 가시면 배우시는 우리가 민간임대법에서 배우시는 주택임대관리업자와 그 말소 사유가 똑같아요. 똑같아요. 의무적 말소. 그래서 처음부터 거짓 부정 등록이다 할 때 말소를 해야 된다. 또 영업정지 기간 중에 업무 수행했다. 말소를 또 해야 됩니다. 최근 삼 년간 두 번 이상 영업정지 처분받고 요 기간 합산기간이 십이 개월을 초과할 때도 말소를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요 등록증을 대여하다 확인되었습니다. 그러면 말소를 하여야 한다. 라고 하는 요 사유 네 가지. 이것은 뒤에, 뒤에 주택임대관리업자의 말소 사유와 의무적 사유와 똑같다. 이렇게 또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등록은요, 개인 사업자로서 이제 주택관리사가 되어시면 사업자 등록할 수 있습니다. 또 법인 사업자도, 법인 사업자는 영리법인, 상사법인 말하는데, 그들 임원들, 그 사원들 중에서 삼분의 일 이상이 주택관리사를 두고 있는 그 상사법인, 영리법인들이 법인 등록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음, 이 부분도 꼭 보시고요. 그 다음에 또 요 오른편 날개편에 샤프 밑에 샤프 보이죠? 이거 딱 보시면요, 의무적으로 영업 정지 처분을 해야 되는 사항이 있어요. 영업 정지 처분을 할 수 있다가 원칙인데 반드시 의무적으로 정지 처분을 하여야 한다는 것이 또 두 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보시면 부정하게 관리와 관련해서 재물을 취득해서 부정 뇌물이죠. 이걸 받았다 확인되었습니다. 또 각종 어떤 비용이죠. 이 비용에 대해서 법에 있는 용도 외의 목적을 썼다. 항목 위반했다라고 확인 딱 되어지면 정지처분을 하여야 한다. 이 부분도 꼭 체크를 해주세요. 자, 이러한 각종 어떤 처분사유가 발생이 딱 되었을 때에 보시면은요, 요 처분은요, 요 시군구청이 등록 관서니까 이들이 이제 처분하는데, 처분하고 날 때 일 개월 전까지 해당 입주자 대표회한테 통보를 해서 이제 해당 이 업자가 영업정지 처분 또 말소가 될 테니까 업자 바꾸라 이렇게 통보를 해준다라고 합니다. 이런 부분 딱 보시고요. 또 밑에 이 번 보시면은요, 영업정지 처분의 갈음에서는요, 이제 과징금 부과해서 요 처분을 또 대체할 수가 있습니다. 갈음할 수 있어요. 근데 주택관리업자의 요 영업정지 처분 갈음은요, 이천만 원이다. 주택임대관리업자는 나중에 배우십니다. 천만 원입니다. 근데 주택관리업자는 이천만 원, 또 소방시설관리업자는 삼천만 원, 또 저기 뒤에 가시면 전기사업자, 신사업자는 오천만 원, 또 승강기 사업자들은요, 일억, 또 승강기 점검기간, 검사기간들은 삼억, 이렇게 계속 과징금 부분들은 비교를 해서 아셔야 됩니다. 자, 근데 그만 단서조항 보세요. 단서조항 중요한 사항이죠. 아까 저희가 영업정지처분 사유에 갈음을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오른편에 있는 의무적으로 정지처분하여야 하는 요 사유일 때는요, 갈음하지 못한다라는 부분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의무적 정지처분 사유에 해당이 되어지면 정지처분을 해야 되지 과징금 대체 못한다는 의미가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본문을 떠와 보시면요. 자, 주택관리업자들은요, 해당 그 관리 대상 아파트에 보시면 관리사무소 소장을 배치하죠. 배치합니다. 근데 그 관리사 등이 해임 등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음? 그러면요, 십오 일 안에 재배치를 해야 된다는 부분 보시고요. 자치관리일 때 우리가 입주자 대표회는요, 소장이 해임되었다. 삼십 일 안에 재선임한다. 근데 위탁관리 때 주택임대관리, 주택관리업자는요, 해임 등이 되어지면 십오 일 안에 재배치를 해야 된다라는 의무사항이 주어지고, 주택관리업자의 지위는 민법에 있는 위임, 음, 대리 아닙니다. 위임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 이런 부분까지 다 보셔야 되고, 나머지는요, 임대편에 나오는 주택임대관리업자 등에 관한 사항인데, 이건 그때 보시고 나서 두 번째 보실 때 비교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보니까 주택관리사와 관리사무소장님이 또 등장을 하시네요. 이 부분들은요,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